안녕하세요. 저희는 자동차 중심 도시가 가진 복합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자동차가 점유한 공간을 사람에게 돌려주는 활동을 하는 소소도시입니다. 저희는 2022년부터 팝업 파클렛을 개최해오고 있습니다. 파클렛은 도로변 주차장에 임시공원을 조성하는 기후변화 대응 액션이자 지역 활성화 프로젝트입니다. 현재까지 서울과 대전에서 총 6회 개최해왔습니다. 풀꽃 사업을 통해 팝업 파클렛 가이드북을 제작해서 6월 말에 배포할 예정이고 신청 단체와 함께 10월 말에 팝업 파클렛을 개최할 예정입니다. 단체로 신청해 주셔도 좋고 10월 말에 저희 파클렛에 오셔서 참여하셔도 좋습니다. 전국 도시 곳곳에 다양한 플레이어들이 팝업 파클렛을 개최하길 희망합니다. 이를 통해서 보행도시에 대한 공감대가 형성되고 나아가 정책으로까지 확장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우리 팀은 파클렛이다. 파클렛은 자동차 공간을 사람에게 돌려주자는 뜻을 갖고 있어서 저희의 보행도시 미션과 일치하기 때문입니다.